트레킹을 가는데 여름이 되니까 전부 이제 몰랐는데 올해 들어서 이렇게 보니까 전부 어디 트레킹 뭐 밴드 할 거 없이 전부 계곡을 가는 거예요. 이제 신발 젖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안 가고 그냥 그래도 초이스가 없어요. 전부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다 계곡을 가니까 그래 그러면은 계곡 트레킹이 저 같은 사람은 너무 힘들다고 해서 그냥 그런 편한 데를 가야지 하고 이제 갔어요. 어디를 갔냐면 <laughs> 양평 산화사 계곡 가보셨나요? 양평에 산화사, 예, 산화사라는 그 저기 절이 있더라고.
산하사.
절에 이제 네?
어느 쪽에 있어요? 양평 무슨 면, 무슨 리?
모르겠어요. 우리는 그냥 내비 찍고, 아, 내비를 찍고 그냥 갔어요.
아, 제가 양평을 좀 알아서.
응, 응, 응. 그러니까
경기가 워낙 넓으니까.
예, 예, 근데 조금 양평은 집에 올 때가 문제예요. 항상 거기가 너무 트래픽 잼에 너무 심했죠.
맞아, 막혀가지고.
그런데 트레킹 계곡을 이제 안 하겠다. 물에 젖는 거 싫어가지고 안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깡충 뛰다가 어떻게 했겠어요, 제가.
퐁당 빠졌네.
빠졌는데 계곡이 있잖아요. 보기에는 그냥 얕아요. 되게. 밑으로 쑥 들어가는 거야.
오.
그래도 살아서 계속.
살았어. 살았으니까 오늘 지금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사람이 이래가지고 이래 빠져서 당황하면 이게 정신줄을 놓겠구나.
물에 빠진 게.
그 생각을 제가 했어요. 그래서 뭐 접시물에 빠져도 뭐 어떻다고 하듯이 이게 <laughs> 그래가지고 신발 젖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다 빠져서 어디까지 빠졌어요. 모자까지 다 젖었어요. <laughs> 어제 그래갖고 무슨 물에 빠진 뭐 생쥐 꼴 돼가지고 아이고 진짜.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작정을 하고 준비를 해갖고 가면 이제 갈아옷 입으로도 갖고 가고 신발도 아껴서 <laughs> 슈즈 갖고 가고 했을 건데 아무 준비 없이 가가지고 밥 먹고 집에 올 때까지 그게 마르냐고요. 안 마르지. <laughs> 그런 일이 있었네요. 그래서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긴장을 여기를 했는 거예요. 여기 팔이 아침에 안 돌아가더니 그래도 됐네. 음.